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다 수중에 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갈 때 자주 우리를 저지하는 것은 바로 이 수중에 든 일입니다. 삼 장의 제목은 수중에 든 일입니다. 이 제목이 좀 어, 특별하죠. 먼저 이 장의 제목에 대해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clears throat> 어떤 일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아버지, 내 수중에 아직 할 일이 남았기 때문에 수중에 든 일을 다 마치면 아버지가 분부하신 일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이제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이제 수중에 든 일입니다. 수중의 일이란 아버지가 아들에게 분부하기 전에 아들이 이미 수중에 쥐고 있는 일을 가리킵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다 수중에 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갈 때 자주 우리를 저지하는 것은 바로 이 수중에 든 일입니다. 겉사람이 아직 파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항상 수중에 든 일이 있기 마련입니다. 바로 이 수중에 든 일이 우리를 참되게 영적으로 유용한 사람이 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겉사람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가령 몸집이 크지 않고 이십 킬로그램밖에 질 수 없는 한 형제에게 십 킬로그램를 더 지게 한다면 그는 아마 지지 못할 것입니다. 그가 이제 이미 이십 킬로그램를 지었다면 거기에 십 킬로그램를 더 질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그가 이미 진 이십 킬로그램이 바로 그의 수중에 든 일입니다. 이것이 육신의 힘을 이제 비유한 것인데요. 우리 육신의 힘에는 한, 힘에는 한계가 있고 우리 겉사람 힘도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생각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무한량한 생각을 가질 수 없습니다. 만일 사람이 어떤 일에 주의를 많이 갖고 그 일에 생각을 많이 두었다면 그에게는 다른 일을 생각할 여력이 없게 됩니다. 이제 로마서 팔 장은 여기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에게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효능을 발휘하지 못할까요? 성경은 영을 좇아 행하는 사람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준다고 말합니다. 바꿔 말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은 오직 영에 속한 사람에게만 효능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누가 영에 속한 사람입니까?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사람만이 영에 속한 사람입니다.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육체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육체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만이 영의 일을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생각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위해 생각의 힘을 다 써버렸다면 영적으로 우리는 우리 생각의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영은 파쇄된 겉사람의 힘을 사용합니다. 겉사람이 제한받을 때 우리의 영도 제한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영은 겉사람을 넘어서서 우리 몸에 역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겉사람을 넘어서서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사람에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원칙이므로 우리는 이에 대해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 겉사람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몸에 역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 겉사람을 거쳐야 다른 사람에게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우리 겉사람에게 수중에 든 일이 있어서 그것에 의해 온 힘이 다 소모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사람의 영이 길을 얻지 못할 때 성령도 길을 얻지 못합니다. 속사람을 대항하고 속사람을 저지하며 속사람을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겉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겉사람이 파쇄될 필요성을 거듭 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겉사람을 깨뜨리신 후에야 여러분의 겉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깨뜨리신 후에야 우리의 사랑으로 형제들을 사랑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겉사람이 깨지지 않을 때 여러분은 자기 일만 하고 자기의 길을 가며 자기 사람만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겉사람을 깨뜨리신 후에야 파쇄된 우리의 사랑으로 다른 형제를 사랑하게 하십니다. 이럴 때 우리의 사랑은 확대되는 것입니다. 에, 겉사람이 파쇄되어야만 속사람이 흘러, 흘러나옵니다. 남을 사랑하는 것은 속사람이지만 그는 겉사람을 통하여 남을 사랑하는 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겉사람에게 수중의 일이 있다면 속사람은 흘러나오는 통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의 의지도 강합니다. 강할 뿐 아니라 매우 강팍하죠. 속사람이 의지를 필요로 할 때 협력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겉사람의 의지가 단독적으로 행동하고 이미 수중에 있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강하게 우리의 의지를 강타하여 깨뜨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잿더미 속에 엎드려 주여 저 홀로 생각하지 않고 무엇을 구하지도 않으며 어디서나 범사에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라고 말하기까지 우리를 깨뜨리십니다. 우리가 이런 단계에 이르기까지 매를 맞을 때 비로소 우리의 의지는 단독적으로 행동하지 않게 되고 우리 속사람도 이 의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겉사람이 그분께 쓰임받지 못할 때 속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몸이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까? 입이 없다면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설교할 때 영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설교에는 또한 구변이 필요합니다. 입 없이 영만 가지고 설교할 수 있습니까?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가 있었지만 또한 구변이 주어졌습니다. 구변이 없다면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강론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할 말이 없을 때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파쇄된 우리의 겉사람을 통하여 흘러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겉사람의 파쇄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난 샤론의 샤론의 장미 골짜기에 골짜기 백합화라네. 내 사랑은 여자들 중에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
남자들 중에 내 사랑하는 자는 숲을 가운데 사과나무라. 그 그늘에서 나 심히 기뻐해. 그 열매 내 입에 달콤하네. 난 샤론의 샤론의 장미 골짜기에 골짜기 백합화라네. 내 사랑은 여자들 중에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 남자들 중에 내 사랑하는 자는 숯불 가운데 사과나무라 그 그늘에서 나 심히 기뻐해. 그 열매 내 입에 달콤하네. 난 샤론의 샤론의 장미 골짜기에 골짜기 백합화라네. 내 사랑은 여자들 중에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 남자들 중에 내 사랑하는 자는 숯불 가운데 사과나무라 그 그늘에서 나 심히 기뻐해. 그 열매 내 입에 달콤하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